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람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거룩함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 나누려고 합니다. 이 거룩함이 중요한 이유는 이 거룩함이 깨졌을 때 히브리서 10장에 보면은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거룩은 그냥 우리가 교회 다니는 어떤 사람들이 사용하는 종교적인 어떤 용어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룩? 뭐 항상 들어왔던 얘기고 조금 부담스럽고 <laughs> 듣기에 근데 나는 별로 상관이 없고 이렇게 그냥 쉽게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는 거룩함이 없이는 주님을 만날 수 없고 거룩함이 없이는 주님과의 하나님과 만남이 없기 때문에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룩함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특성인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이 바로 죄와 저주 가운데 있던 사람이 그 죄와 저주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으로 들어오는 그 과정을 구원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죄와 저주와 사단의 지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으로 들어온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에 있는 사람이요. 구원받은 사람은 바로 거룩함이 이루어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구원의 관계는 크게 두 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져요. 첫 번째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의로움을 요구해요. 하나님은. 의로움이라는 것을 뭐라고 말씀드렸죠? 의로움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내가 의롭다는 얘기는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가 바른 관계로 회복됐다는 얘기예요. 내가 의롭게 되어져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을 뵙는데 내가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다는 거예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그건 하나의 죄의 결과일 뿐이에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 있다라는 것이, 그것이 죄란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있어도 내가 교회 생활 기독교인으로서 수십 년을 생활했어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 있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불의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로 회개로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될 때, 그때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해질 때, 바르게 되어질 때 내가 바로 의롭게 됐다라고 성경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첫 번째로 우리에게 의로움을 요구해요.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거니까. 그 하나님과 관계의 의로움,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을 어떻게 이루셨느냐? 오늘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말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혜롭고 의롭고 거룩하고 구원함이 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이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분의 의로움이, 예수님은 하나님과 관계에서 한 번도 그 관계가 깨어진 적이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완벽하신 하나님과 예수님 완벽하신 하나됨을 이루었단 말이죠. 예수님의 그 완전하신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얘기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그분과 하나가 되었다는 거야. 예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에 내가 거한다는 얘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거할 때 그 예수님의 완전하신 의로움이 나에게 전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의로움이 나에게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분의 의로움 안에 내가 거함으로 나도 그 예수의 의로움 안에서 나도 의롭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른 복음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의로움으로 그분의 하나님과 완벽한 관계를 통해서 나도 그분 안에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룬다라는 것. 그것이 다른 복음이에요. 율법의 안식일을 지킴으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이루어진다. 율법의 조항 규례들, 613개의 율법의 조항 규례들을 지킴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로 되어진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율법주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라는 거예요. 3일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로서 좋은 것이지만은 그것을 지키는 의식 규례를 지키는 행위 자체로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것도 율법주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예배라는 형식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얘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그분 안에 있는 그분의 완벽하신 의로움 안에 내가 거하게 될 때 내가 주님 안에서 바른 관계가 되어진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괜찮은 것이지만, 교회 예배 자체를 참석하는 형식 자체로 내가 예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있다, 내가 이 예배를 지켰기 때문에, 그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앞에 의롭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다른 복음이라는 거예요. 저는 교회 생활하면서 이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교회 예배를 자체를 지키는 것, 예배 자체에 들어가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옳은 관계, 바른 관계를 이룬다고 생각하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을 전 너무나 많이 봤어요. 근데 그분은 복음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안에 바른 관계가 이루어짐으로 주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예배 자체가, 형식 자체를 참석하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과의 의로움을 얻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해서 천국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거듭난 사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분의 의로움으로 내가 의롭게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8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또 그렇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한다는 얘기는, 죄와 사망의 법은 율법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율법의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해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우리를 의와 거룩함 안에서 그 놀라운 은혜와 생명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로마서 8장 1절 2절의 내용이 나오기 직전에 7장에서 우리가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되는데, 로마서 7장 22절 24절에 보면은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지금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율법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그 율법을 내가 즐거워하지만은 율법이 요구하는 그 놀라운 의와 거룩한 삶을 즐거워하지만은 내 지체 속에서는 또 다른 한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죄의 법으로 사로잡아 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율법이 요구하는 의와 거룩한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은 내 육체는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율법이 요구하는 의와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엔 그 죄의 법, 율법이 요구하는 법대로 살지 못할 때 오게 되는 저주와 사망의 법으로 내가 사로잡아 오게 되는 것이라. 율법이 요구하는 것은 의와 거룩한 삶인데 그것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로마서 8장 3절 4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의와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고 그것을 요구하는데 내가 그것을 연약해서 율법을 연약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육신으로는 그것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얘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의와 거룩한 삶을 내가 지킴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내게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오라 바울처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탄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근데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라고 탄식했단 말이에요. 율법 십계명의 10가지 그리고 603개의 조례 합쳐서 613개예요. 십계명과 율법 조례 규약을 다 합쳐서 613개의 이 율법을 문자로 새겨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문자로 새겨서 이렇게 해라 말라라는 것을 우리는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스라엘의 문제였고 그것이 사도 바울의 탄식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시내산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지. 너희가 다 내게 속하였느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했단 말이에요. 언약을 잘 지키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언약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은 언약을 잘 지키는 삶의 방식을, 언약을 잘 지키는 그 삶의 그런 방식과 원리를 율법을 주시면서 가르쳐 주셨단 말이에요. 출애굽기 19장 10절에, 지금 출애굽기 19장 5장 6절에 언약을 맺으면서 언약을 잘 지키라고 했단 말이에요. 언약을 잘 지키면 그러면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 언약을 잘 지키는 그 내용이 뭐냐면 19장 10절에 나오는 거예요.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 이렇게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을 잘 지키면 이렇게 된다고 약속하시면서, 그러면서 3일 후에 그 언약을 맺기로 한 3일 후에 하나님이 강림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강림하시면서 무엇을 주셨어요? 십계명 돌판을 주신단 말이에요. 십계명 돌판을 주시면서 율법을 주시면서 그 율법대로 살아갈 때에 언약을 잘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 언약을 잘 지키는, 십계명을 잘 지키는 삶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계명과 그 율법을 잘 지킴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룩한 백성으로의 삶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십계명을 잘 지킬 수 없었죠. 율법을 온전히 지켜낼 수 없었죠. 그래서 거룩함이 깨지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깨져버릴 때 그들의 삶 가운데 무엇이 오게 돼요? 저주와 심판이 오게 됐던 거예요. 신명기 28장에 30장에 나오는 대로 그 저주가 오게 될 때 들어와도 나와도 저주를 받고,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이, 그 부모들이 그들의 자녀를 구워 삶아 먹는 그런 정말 비참한 삶이 그들의 삶 속에서 가득, 메뚜기 재앙이 오고 지진이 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앗수르와 바빌론과 같은 군대들이 와서 그들을 멸망하게 되고 그들에게 포로가 돼서 끌려가는 그러한 종된 삶으로, 저주의 삶으로 그들의 인생이 마감짓게 됐던 것이죠.
왜? 거룩함이 깨졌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의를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를 이뤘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음으로 거룩함을 이루게 될 때 하나님은 그 거룩함을 이룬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거룩한 삶을 이루어가고 유지해갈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로마서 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한 바였다는 거예요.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절 4절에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율법이 요구하는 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의를 이루신 그 사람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인 거룩한 삶을 이뤄낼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으로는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육신으로는 거룩한 삶을 이뤄낼 수가 없는데 성령을 쫓아서 행할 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와 생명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 2절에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율법이 아닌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할 뿐만 아니라 율법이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의로움과 거룩함을 요구했어요. 그것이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였고, 그렇게 언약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거룩한 백성이 되어질 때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유지되어지고 이루어지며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 백성으로서의 축복이 그들에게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그 축복 안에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언약의 백성으로 계속해서 그들이 거룩함을 이루어가며 살아갈 때 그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들을 이길 자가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골리앗이 나타나도 골리앗을 쓰러뜨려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다윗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이지. 그리고 앗수르, 바벨론 수많은 민족이 와도 그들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권세가 그들과 항상 함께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것이 히스기야 시대 때 일어났던 거예요. 수많은 군대가 18만 8천 군대가 왔지만은 그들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임할 때 앗수르는 하루 아침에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민족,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하는 그 민족, 세계가 다 내게 속했지만 내가 너를 내 소유 삼았기 때문에 너를 이길 자가 아무도 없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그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은 열방의 빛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해 주셨던 거예요. 어떨 때? 하나님과의 관계의 거룩함을 유지할 때, 거룩한 백성이 될 때 하나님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백성으로 그들을 높여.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백성이 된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요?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셔서, 성령님이 내 안에 생명을 주셔서, 성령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옵소서. 그렇게 내 안에서 성령님이 다스리시고 나타내실 수 있도록, 성령이 나를 완전히 지배하심으로 성령님이 나를 통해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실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와 다스림의 통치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실 수 있도록, 그것이 거룩한 백성, 그것이 하나님의 요구하는 바입니다. 거룩함이 깨지면 우리는 하나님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만날 수도 없어요. 거룩함이 깨지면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돼서 이 내 삶 속에서 저주가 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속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내가 누릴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어 나를 통하여 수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보게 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나를 통해 은혜와 생명과 축복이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광으로 나타내는 일에 나를 써 주시옵소서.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